三角と四角、 삼각과 사각, 이와야 사자나미. 数学の中に幾何というものがある。幾何を学ぶにはぜひとも定規がいる。その定規の中に三角定規というのがある。これは大方皆さんもご存知でしょう。 수학 중에 기하라는 게 있다. 기하를 배우려면 꼭 자가 필요하다. 그 자 중에 삼각자라는 게 있다. 이건 아마 여러분도 아시겠지요. ところがこの三角定規、自分の体には三方に尖った角のあるのを大層自慢にいたし、世間に品も多いが俺ほど角のあるものはあるまい。角にかけては俺が一番だと、たった三つよりない角をひどく鼻にかけておりました。 그런데 이 삼각자, 자기 몸에는 세 쪽에 뾰족한 각이 있는 걸 무척 자랑하며 세상에 물건도 많으나 나만큼 각이 있는 건 없을 테니 각에서는 내가 최고라며 단 세 개밖에 없는 각을 몹시 뽐내고 있었습니다. するとある日、同じ机の上にあった鉛筆が来て言うには、三角さん、三角さん、お前は普段から大層その角を自慢しているし、わしらもまたお前ほど角の多いものはないと思っていたが、この間来た画板を見たかい？あれはお前よりまた角が多いぜ。 그러던 어느 날 같은 책상 위에 있던 연필이 와서 말하길, 삼각아, 삼각아, 너는 평소에 상당히 그 각을 자랑하고 있고 나 또한 너만큼 각이 많은 건 없다고 생각했는데 요전에 온 화판을 보았니? 그건 너보다 더 각이 많더라? と言いますから、三角は少し不平の顔色で、何？僕より角の多いやつがおる？バカ言いたもうな。およそ世界は広しといえども、僕より余計に角を持ったやつはないはずだ。ところがあるから仕方がない。 라고 말하니까 삼각은 조금 불평스러운 얼굴빛으로, 뭐? 나보다 각이 많은 놈이 있어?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무릇 세계는 넓다고 해도 나보다 더 각을 가진 놈은 없을 거야. 그런데 있으니 어쩔 수 없지.
何？それは君らの目がどうかしてるのだ。何？どうもしてるものか。嘘だと思うなら言ってみたまえ。そんなら言ってみよう。嘘だったら承知しないよ。いいとも。嘘なら首でもやるわ。 뭐 그건 너희 눈이 어떻게 된 거야? 아니, 그런 건 없어. 거짓말이라고 생각한다면 가서 봐. 그럼 가보자. 거짓말이면 가만 안 둘 거야. 좋다마다. 거짓말이면 목이라도 내줄게. とこれから連れ立って行ってみますと、なるほど、画板は真っ四角で、自分よりは一角多く、しかも今まで自分を褒めていた連中が、今ではみんな画板の方ばかり向いて、しきりにその角を褒めている様子です。 라며 그러고서 같이 가보니 정말 화판은 사각으로 자기보다는 한각이 많고, 게다가 지금까지 자기를 칭찬하던 친구들이 이제는 모두 화판 쪽만 보며 연신 그 각을 칭찬하는 상태입니다. どうだい?嘘じゃあるまい。なるほど、こいつは恐れ入った。と、さすがの三角定規もこうなると頭をかくより他はありません。 어때? 거짓말이 아니잖아. 정말 이건 할 말 없네. 라며 대단한 삼각자도 이렇게 되면 머리를 긁을 수밖에 없습니다. 大いに面目を失いましたが、しかし心の内ではまだ負け惜しみというやつがあって、おのれ、生意気なガバンめ、余計な角を持ってきやがって、よくも俺に赤っ恥をかかせやがったな。どうするか覚えていろ、と、果ては悔し紛れに良くない了見を起こしました。 크게 체면이 깎였지만 그러나 마음속에서는 아직 지고도 인정치 않는 게 있어서 너 건방진 화판 녀석, 쓸데없는 각을 가져와서 감히 나를 크게 망신시켰지. 어떻게 하는지 두고 봐 라며 결국 분한 나머지 좋지 않은 생각을 했습니다. で、そのまま帰ると、すぐに近所のハサミのところへ参り、ハサミ君、申しかねたが、今夜一晩、君の体を貸してくれまいか。ハサミはこれを聞いて、なるほど。次第によっては貸すまいものでもないが、一体何を切るのだ？ちっと硬いものを切りたいのだが、よく切れるかい？
그래서 그대로 돌아가더니 바로 근처에 가위가 있는 곳에 가서 가위꾼, 말하기 어렵지만 오늘 하룻밤 자네 몸을 빌려주지 않겠나? 가위는 이걸 듣고 그래? 경우에 따라서는 안 빌려줄 것도 아니지만 도대체 뭘 자를 건데? 좀 딱딱한 걸 자르고 싶은데 잘 잘릴까? 大抵のものなら切ってみせるが、それでも難しいと思うなら、まあ、いっぺん研いでいくさ。そうか、そんなら研がしてくれたまえ。痛かろうけども、頼まれたが因果だ。ちっとの間辛抱頼む。と、これから三角定規は九段のハサミをば研ぎ立てまして、もうこれならば大丈夫と、その日の暮れるのを今か今かと待ち構えておりました。 웬만한 거라면 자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렵다고 생각한다면 뭐 한번 갈고 가지. 그래? 그렇다면 갈게 해주게. 아프겠지만 부탁받은 인과이니 잠시 참아주길 부탁하네. 라고 그러고서 삼각자는 그 가위를 갈고 닦아서 이제 이거라면 괜찮겠다고 그날이 저물기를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そのうちに日も暮れて夜も更けて、あたりも寝静まったと思う頃、三角定規はむくむくと床を出て、例のハサミをば小脇に抱え、差し足抜き足で、かの画鋲の寝ているところへ、そっと忍んでまいりました。 그러다가 날도 저물고 밤도 깊어 사방의 주변도 모두 잠들어 고요해졌다고 생각할 무렵, 삼각자는 부스스 잠자리를 나와 그 가위를 겨드랑이에 끼고 살금살금 걸어 그 화판이 자는 곳에 몰래 숨어들었습니다. 見るとガバンは前後も知らぬ高いびきでさも心持ちよさそうに寝ておりますから、しめた、おのれガバンめ、今俺が貴様の角を残らず取り払ってやるからには、もう明日からは角なしだ。いくら威張っても追いつかんぞ、と腹の中で散々悪態をつきながら、突然ちょきり、一角切って落としましたが、まだ気がつかない様子ですから、また一角をちょきり。
보니 화판은 세상 모르고 크게 코를 골며 아주 기분 좋은 듯이 자고 있어서 됐다, 너 화판아, 이제 내가 네 녀석 각을 남김없이 걷어낼 테니 이제 내일부터 각은 없는 거다. 아무리 뽐내도 못 따라와 라며 뱃속에서 실컷 욕을 퍼부으며 느닷없이 싹둑 한 각을 잘라버렸습니다만 아직 알아차리지 못하는 모양이어서 또 한 각을 싹둑. それでも目が覚めないから、こりゃよくよく寝坊だわいと言いながら、チョキリ、チョキリ、とうとう四隅とも切り落とし、まずこれで留飲が下がった。どりゃ、帰って寝よう。ハサミさん、大きにご苦労だった。と急いで我が家へ帰って、そのまま寝てしまいました。그래도 눈을 뜨지 않으니까 이건 제대로 잠꾸러기네 라고 말하면서 싹둑 싹둑 마침내 네 모서리 모두 잘라버리고 우선 이걸로 속이 후련해졌어. 어디 돌아가서 자자. 가위씨 크게 고생하셨어 라며 서둘러 자기 집에 가서 그대로 자버렸습니다. さて、その翌朝、何食わぬ顔で床を出てみますと、世間では大評判で、会う者ごとに、ガバンは偉い、偉い、としきりにガバンを褒め立てますから、どうしたことかと言ってみますと、怖いかに、昨日まで四角であったガバンは、今朝は八角になって、意気揚々と歩いております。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 시치미 떼고 잠자리를 나와보니 세상에서는 큰 화제가 되어 만나는 이마다 화판은 대단해, 대단해 라며 끊임없이 화판을 칭찬하기에 무슨 일인가 하고 가보니 이건 어찌된 일인가. 어제까지 사각이었던 화판은 오늘 아침 팔각이 되어 의기양양하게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四角の隅々を切り落とせば角の数が倍になって八角になるのは当たり前。しかもそれは自分の仕業であるのに、そうとは心づかぬ三角定規。驚いたの驚かないの。 사각의 모서리들을 잘라내면 모서리 수가 배가 되어 팔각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일. 게다가 그건 자기 짓인데 그걸 알아채지 못하는 삼각자. 너무나도 놀라버렸다.
ひやー、こりゃどうじゃ。あの四角め、一夜のうちに八角になりよった。この分ではまた明日は十角や二十角にもなるだろう。こりゃあ所詮かなわぬわい。と、とうとう兜を脱いで降参しましたとは、身の程知らぬ大たわけ。 야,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저 사각 녀석이 하룻밤 사이에 팔각이 되다니. 이대로라면 또 내일은 십각이나 이십각도 되겠지? 이건 도저히 당해낼 수 없겠네. 라며 마침내 두 손 들고 항복했다고 하니 분수를 모르는 대백치였습니다.